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그동안 장중현 목사 농사 지은 배추로 오늘 하나씩 뽑아서 교회 가져가려고 합니다.
요건가?
이쁘잖아.
요건가?
요거 이쁘잖아.
요건가?
딱 그 놓기 좋잖아. 자, 하나, 둘.
자, 이제 나온다.
와, 드디어 뽑습니다.
아이고, 어휴, 뭐?
응. 네, 아주 크게 올라.
대단해. 자, 가자. 아이고, 별로 안 크네.
다 그래. 네. 목사님 농사 지으신 거네?
우리 농사한 거. 네.
좋으시겠어요? 자, 오늘 가져갈게요. 뿌리만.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아, 내일 성경?
다음 주에.
그러면은
남은 거? 11월 거? 아, 그럼 제 거 드릴게.
그러시면은 그래, 드려.
나 제 거 드릴게. 제 거 드릴게.
아, 밥이 안 왔구나.
하고 있어요, 지금.
마음이 무겁겠다.
네.
아, 이제 가볍겠다. 네. 아.
근데 자기 원하는 곳이 있어요, 지금. 고생했어요. 진짜. 아우, 세상 이거 누구 아이디어야. 나도 모르게 비밀로 말이지. 진짜. 복 받을게요. 진짜 은혜다.
이제 우리 추수감사 예배와 설립 20주년 감사하면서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기도부터 할까요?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오늘 이렇게 모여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찬양 하나님이 기쁘게 들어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이곳에 가득하고 주님과 신령한 호흡이 이루어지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는 한량없는 기쁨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나는 주 찬양하리라.
나의 영혼아 기뻐와 수금 들어라. 이 새벽에 내가 찬양하리라.
박혜련이라는 죄인에게
네.
혜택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
면.
연약한 저를 사랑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서쪽 하늘 해가 지는 노을을 보았나요?
네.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의 색입니다. 붉은 노을처럼 하늘을 하나님을 엄청 사랑하며 주님을 사랑하는 내 삶은
희.
희망의 삶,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 들어갈 때까지, 하나님을 만나는 날까지 지금 이 세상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렵니다.
오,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
정.
정말 은혜롭고 대단하신 하나님의 사랑. 화장실에서도 느껴지는 하나님의 사랑. 정말 감사합니다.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주의 자비하심과 해요 주의 은혜로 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신실하고 거룩하신 주님을 만나 경사스러운 잔치에 초대받아 말씀으로 잔치하게 하시고 숙성된 사람이 됨을 감사합니다.
윤기나게 빛나게 다가오는 은혜가 은혜를 참 윤택한 마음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에.
애정 가득한 마음으로 헌신하며 살겠습니다.
권세를 가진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난.
난세를 이겨내는 강한 믿음 주심 감사합니다.
주같이 되었으니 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눈보다 이 눈보다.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 길 씻어 주옵소서.
장장 20년 동안 목인교회를 인도해 오신 하나님, 중요한 순간엔 더욱 특별히 역사하셨으니 현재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네, 또 띄워주세요. 장수하면 복 받은 건가? 중요한 건 그게 아니요. 현재 예수 잘 믿는 게 진짜 복이요.
태어나신 주님께 감사. 본향으로 인도하실 주님께 감사. 현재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께 감사.
신바람나게 주님 믿고 인자하신 주님께 찬양하게.
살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신바람 납니다.
이따가 조금 이따가 조금 이따가 조금 이따가.
저 먼저 하고?
네. 자, 선.
선. 선하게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미혹되지 아니하고 주님 뜻대로 살게 하옵소서.
신바람 납니다. 신난다. 현재나 미래나 8
8
888 한 건강 주실 줄 믿습니다.
구더기 해나를 주셔서 나는 감사합니다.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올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신데렐라를 꿈꿨는데 순종하는 사모가 되었으니 화려한 인생들이 부럽지 않네.
양같이 연약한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 네, 예수님 사랑합니다.
정말 사랑하시어 자녀 삼으시고 승웅이를 곁에서 늘 보호하시며 웅이와 늘 함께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오 주님, 태초에 주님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믿습니다. 호산나 높은 곳에서 주님 이름 높여 찬양합니다.
3,
한나의 기도처럼 응답하시고 구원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석류와 같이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과 사랑과 열정을 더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One day, today, every day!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두 번째요. 조용히 베푸신 은혜, 경이로운 은혜에 감사드리며 순간순간 매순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그 연휴 동안 그 모임하느라고 너무 힘들어. 아우 다리가 아프고, 아 우리 디스크니 난 좀 쉬게 해주지 좀. 밖에서 있느라고 힘드네. 아 그런데 모든 집사님들이 정말 너무 대단했어. 아니 말이 돼? 이 조그만 교회에 이렇게 크게 말도 안 돼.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우리 교회 모든 집사님들이 다 참석했다는 거야. 이럴 줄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단 게루? 저도 몰랐대요. 근데 이렇게 다 와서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 하나님은 내가 이렇게 기뻐하는 것보다 더 많이 기뻐하시겠지. 목사님, 기쁘셨나?
네, 네, 너무 기뻤습니다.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갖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혼자 걷고 있지 않아요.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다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박해자 사울은 그리스도의 사람 바울 사도가 되었네.
예.
회원은 하나님께서 영접하셔서 마음을 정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네. 원하고 원하는 바는 남은 여생 주와 함께 동행하는 길을 걷겠습니다.
아멘.
자,
시작.
신명나게 놀아봤는데 순전히 꽝이야.
화가 난다.
화끈하게 믿는 게 장땡이요.
사랑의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감사 위에 감사를 덮을 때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네. 모든 일에 감사, 모든 순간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원.
권능과 거룩하심과 공의의 하나님께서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녹록치 않은 삶 속에서 소망을 주시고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무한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넓고 진귀한 봄같은 구슬 다 불려놓고 작은 농부는 풍성한 추수 때에 상받으리라. 약속한 은총으로 기름지리라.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은혜, 우리 주님 주신 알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리. 이 믿음 더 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네, 이제 우리 찬양 예배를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의 찬양 박수를 서로 격려하는 박수를 네, 수고하셨습니다.
하는 모든 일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